오늘도 일월 이십삼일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추운 날 아침에 오신 여러분들에게 성령의 뜨거운 역사하심으로 영과 육이 새 힘을 얻고 모든 질병과 연약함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매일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긴 것을 다 외우시는 여러분이 대단하십니다. 그 긴 신앙 고백을 간단히 줄인 사람이 있습니다. 베드로입니다. 베드로가 뭐라고 줄였습니까? 이십구 절 말씀 보니까 다 같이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주는 그리스도시다.
예, 요 한마디가 신앙 고백, 그 긴 고백의 요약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베드로는 영적인 천재입니다. 그는 신앙 고백의 핵심을 정확하게 꿰뚫고 있었기 때문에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한마디로 예수님께 신앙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신앙 고백은 예수가 나에게 누구인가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내가 예수님이 나에게 누구이고 나는 예수님을 어떻게 어떤 분으로 믿느냐 하는 것이 신앙 고백의 핵심입니다. 예수는 우리에게 누구이십니까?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부를 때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고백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기름 부음 받다. 구약 성경에 기름을 부어서 직분을 받는 직종이 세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선지자요, 둘은 제사장이요, 셋은 왕입니다. 선지자, 제사장, 왕은 머리에 기름을 부어서 그 직을 임명했습니다. 이 말인즉슨 예수는 선지자요, 제사장이요, 왕의 직분을 가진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의미를 담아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선지자는 하나님 말씀을 우리에게 대언하는 사람이지요. 제사장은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 중보하는 사람입니다. 왕은 우리를 다스리는 사람입니다. 이 세 가지 직분이 다 예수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선지자로 우리에게 천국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선, 제사장으로서 피의 제사, 의의 제사를 드림으로써 우리를 속죄해 주셨습니다. 예수의 피 흘리신 십자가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가 되었습니다. 연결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왕으로서 부활하사 우주를 통치하시며 우리의 인생을 전적으로 다스리고 계십니다. 이 귀한 고백을 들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충격적인 선언을 하십니다. 삼십일 절 말씀 보니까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충격이지요. 제자들은 이 말씀을 듣고 충격받았습니다. 모든 믿는 자들도 예수가 영웅적인 그리스도 메시아로 오실 줄로 알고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가 십자가에 죽는데요. 예수가 십자가에서 죽으신다는 말입니다. 많은 제자와 성도들이 충격받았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그럴 수 없습니다. 예수 죽으시면 안 됩니다. 죽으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나죠. 예수님이 죽으시면 내 인생이 뭐가 됩니까? 나는 지금까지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목숨 걸고 따랐습니다. 근데 죽으시다니요. 무슨 말이십니까? 살아서 통치하셔야지요. 나에게 한 자리 주셔야지요. 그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삼십삼 절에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보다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하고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아들이 죽어서 죄인들의 죄를 씻고 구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 이외에는 우리 인생들의 죄를 씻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천하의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습니다. 유일한 이름, 오직 하나뿐인 이름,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만이 그리스도이십니다. 이제 우리의 신앙 고백도 분명해야 할 때입니다. 다 같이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다. 그 예수만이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는 나의 선지자이시고 나의 제사장이시며 나의 왕이십니다. 우리는 메시아이신 그리스도께 기도해야 합니다. 나에게 말씀하시고 나를 위해 중보하시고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사도신경의 모든 기도의 내용입니다. 이 고백이 분명한 사람은 삼십사 절에 이르게 되지요. 삼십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예. 아, 이 말씀이요, 무겁지요? 아프게 느껴지지요? 쉽지 않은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려거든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가 내세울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가 다 하셨습니다. 말씀을 선포하셨고 의의 제사를 드리셨고 부활하사 지금도 우리 인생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예수만이 참된 선지자이시요 제사장이시며 왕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신 예수를 바라보며 예수를 믿고 예수를 따르는 인생길에 우리가 부를 노래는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이 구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찬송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